애기 괜찮아?
음,
조금 길어졌어, 그래도?
한번 중간에 눌렀죠.
왔어? 알겠어. 준비하고 올게.
네.
시작은 5시쯤부터였는데 체크한 건 6시 반부터. 이때부터는 그냥 누를 때마다 병원 가세요라고 떠서 아무 의미 없는 체크. 근데 다시 운전하기 좀 힘들죠? 괜찮으십니까?
네, 아주 살만합니다. 아,
좀 평온할 때 즐기도록 하시죠.
이게 너무 극과 극인데 아프다가 너무 괜찮은데?
코로나 검사 수납을 하고 돌아가는 길입니다. 약간 정신없어서 잘 못 봤던 여기가 신생아실. 여기는 보호자 대기실입니다. 현재 시간 7시 40분. 지금 2시간 넘게 진통이라 왔는데 내진부터 한다 그래서 집 들어가 있고 저는 보호자 대기실에 있습니다. 소윤이 괜찮아?
아주 괜찮습니다.
2cm가 열렸는데요.
괜찮습니다.
지금 진통 왔다 갔다 하지 그래도.
네. 지금 좀 괜찮은 상태.
그래도 눈이 밝고.
10, 10이야, 10.
아, 이거.
어, 아주 괜찮아.
와, 이거 그래도 거의 100 가까이,
아까 80 몇까지
80, 90까지 갔다 온 것 같네.
음,
그래도 영상에서 한번 봤던 거라고 볼 줄 안다.
그,
이번에는 찍고 나서 몇 초를 이렇게 쭉 99를 가다가 멈췄어.
살만합니다요.
<laughs> 77. 떨어진다, 떨어진다. 입원실 모습. 소윤이는 관장을 하러 들어갔습니다. 이곳은 아침에 깨알같이 혹시나 해서 챙겨온 충전기. 여기는 소윤이가 누워있는 침대, TV, 소파.
아,
엄마, 나 봐봐봐요. 밑에 봐봐. 내진 안 해. 나 봐봐. 우, 아니야, 아니야. 코로 깊게. 나 봐봐. 울면 안 돼. 코 막혀서. 엄마, 나 봐봐. 엄마, 나 봐봐. 밑에 봐. 코로 후. 밑에 봐봐.
한번 해보자.
자, 코로 깊게. 입을 다물고. 나 봐봐. 입 다물고. 그렇지, 입으로. 립밤 갖고 왔으면 립밤도 좀 발라, 엄마.
네.
들어 마시고 후. 자, 이번에 줄 거예요. 숨 깊이 들어 마시고 손 잡고 잡고 팔 잡고 당기고 하나, 둘, 밑으로 셋, 배 딱 힘주고 넷, 다섯, 그렇죠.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, 12, 13, 14, 15. 손 바꿔 쓰고 다시 한번 하나, 둘, 셋, 바로 끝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주세요. 계속 주세요.
어, 밥 나왔어.
어머니 주세요.
엄마 좋아지.
지그시 끝.
그렇지. 잘해. 그래서 힘 빼.
하하하하하.
너무 세다고. 애기 다쳐.
아, 28분입니다.
제대하겠습니다.
제대열
제대열 좀 받아주세요.
저기 잘라. 빨리 좀 해줘.
애기 제대열 붙여야 돼서.
네.
네, 축하드려요. 엄마 아직 카메라도 한번 보고 활짝 웃어보세요.
여기
그렇죠. 네. 그리고 애기 눈, 코, 입 양쪽 귀 잘 떨어져 있고요. 손가락 확인할게요. 자, 5개, 5개. 이소연님, 김종우님 2시 28분에 아드님 나셨고요.
네. 네.
발가락도 5개, 5개. 남자아이 맞고요.
네.
태변 나오면 항문 뚫린 거 확인될 거고요.
네.
척추 쪽 이상 없이 깨끗해요.
네.
네, 잘한다.
괜찮으신가요? 안 괜찮으시죠?
너무 아파.
아랫배가 또 아파졌어요.
아.
진통제가 좀 듣기를 바라며 기다려봐야겠다.